기대주 박찬우리. 2003년 400m 여고부 신기록 보유자, 차세대 올림픽 메달리스트. 언제나 최고의 스피드를 낼 수 있게 훈련된 차누리에게 두 가지 아주 다른 환경에서 달리게 뜨거운 격려와 싸늘한 무관심.
네, 그런 거에 상관 안 하고 그냥 응원을 하든 무관심하든 그냥 제 컨디션에 따라서 열심히 뛸 거예요. 네.
첫 번째 실험, 그야말로 체감온도 0도인 싸늘한 분위기. 소닭 보듯 닭 소보듯 출발선에 차누리를 기다리는 트랙 분위기가 영 이상하다. 과연 차누리의 기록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선수가 400m 트랙을 죽을 힘을 다해 뛰는 동안 관중들은 남이야 달리든 말든 각자 일에 열중하기로 했다.
반응 진짜 썰렁하다.
얼음장 같은 관중들을 뚫고 400m 피니시 라인에 들어선 차누리. 냉담한 분위기 속에서 세운 기록은 58초 59. 다음 실험을 위해 차누리를 3시간가량 충분히 쉬게 했다. 체력이 완전히 회복된 후 전혀 다른 분위기의 트랙에 차누리가 다시 섰다. 그야말로 골수 광팬들로 꾸려진 응원단, 열정, 광란의 도가니 그 자체인데 과연 칭찬은 기록에 영향을 줄 것인가? 아니면 고도로 훈련받은 선수답게 차누리의 기록은 칭찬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인가? 두 번째 실험이 진행되는 동안 선수보다 더 죽을 힘을 다한 건 열혈 응원단들. 뜨거운 응원과 격려 속에 달린 차누리의 400m. 기록은 57초 18. 처음보다 무려 6초 이상 앞당긴 기록이다. 같은 성적, 같은 나이, 똑같은 조건을 가진 아이들. 과연 칭찬은 아이들의 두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봤다.
네, 이것 또한 실제 상황이죠.
실험을 시작하기 전 제일 먼저 아이들의 두뇌 기능이 어떤지 미리 점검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실험에 참가한 아이들의 집중력과 학습 능력, 인지 능력 정도를 알아보는 것. 두 번째는 수학 성적 테스트. 똑같은 수학 시험지로 시험을 봐 아이들 각자의 성적과 반평균을 점검했다. 아주 근소한 차이를 보인 아이들. 여기서 딱 하나만 다른 조건을 주기로 했다.
빨리 안 해, 공부.
한쪽 반은 수업 시간 내내 엄하고 긴장된 분위기, 한마디로 꾸중반이고
웃지 말고 공부해. 떠들지 마. 틀린 거 하나도 안 고쳤네. 어? 숙제도 안 해도 안 해오고. 꼭 선생님 저런 분 계세요. 짝대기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막 책상.
첫날부터 분위기 심상치 않아지고 반면 또 다른 반은 아이들에게 끊임없는 칭찬을 하기로 했다.
선생님이 기현이는 머리가 좋아가지고 잘 하는데 좀 계산하는 거 너무 빨리 해가지고 틀린다고 몇 번 말했죠. 네, 박수 한번 쳐주자.
꾸중과 칭찬, 아이들은 어떻게 변해갈까? 서로 상반된 수업 과정을 일주일간 관찰해보기로 했다.
다 쓰고 검산 다 했다. 손 들어보세요.
꾸중 수업과 칭찬 수업 시작한 지 이틀째.
누워서 풀지 말라 그랬지.
일단 수업받는 아이들 분위기부터 달라지기 시작했다.
시험 본 게 나왔는데 왜 이렇게 못 봤어? 어? 너무 어렵긴 했는데 니네 너무 못 봤어. 쉬운 건 잘했는데 어려운 거는 왜 이렇게 못했어?
칭찬과 꾸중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매일 시험을 통해 아이들의 성적 변화도 점검.
다 어려운 거 다 틀렸네? 간단한 계산 문제 빼곤 다 틀렸어. 이러면 돼?
안 돼요.
까불까불거리니까 그렇지.
우리 어린이 친구들에게도 표정에서도 좀 기가 죽은 게 보이죠?
특히 꾸중반 아이들은 얼굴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다.
아, 옛날 생각나네.
칭찬반 역시 계속 칭찬 수업 진행 중.
점수가 조금 못 나왔어요. 근데 다 같이 못 나왔으니까 괜찮아요. 그냥 좀만 더 잘하면 100점 될 거야.
나 같으면 잘.
<laughs> 잘했어요. 좀만 더 해도 이거 다 고쳤어?
아니, 근데 표정이 되게 밝아요. 62점인데 잘했대요.
다 알아요, 이제? 잘했어요.
말 한마디뿐만 아니라 온갖 방법이 다 동원돼 아이들은 칭찬받고 있었고,
안 어렵죠?
쉬워요.
쉬워요. 쉬우면 또 문제 하다가 또 실수할 수도 있거든요.
실험 5일째 수업 분위기는 눈에 띄게 차이가 나고 있다.
벌떡 일어나.
같은 나이, 같은 성적, 그리고 같은 내용을 공부하는 아이들. 과연 칭찬 여부만으로도 변화가 생길까?
표정부터가 달라요, 그죠?
예.
칭찬과 꾸중, 그 변화는 아이들의 성적에서 놀라운 결과를 보였다. 비슷한 성적이었던 두 반의 평균 성적. 그러나 일주일 후 두 반은 눈에 띄는 차이를 보였다. 칭찬반과 꾸중반의 평균 성적이 2점 이상 난 것.
아, 일주일 만에.
칭찬 몇 번에 IQ가 오를 리 없고, 그렇다면 칭찬은 아이들의 어떤 부분을 변화시켜 성적을 오르게 한 것일까? 칭찬반 중 성적이 가장 많이 오른 아이들의 두뇌를 다시 검사해보니 실험 전후 일주일 사이에 두뇌에서 변화가 생겼다. 검사 결과 아이들은 일주일 전보다 집중력과 인지속도, 학습 능력 등 두뇌 활동이 활발해진 상태. 칭찬으로 성적이 오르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다는데.
칭찬이라는 것은 그 학습에 가장 중요한 자기 존중감을 굉장히 높여주고 자신감을 증가시킵니다. 자신감이 높여지게 되면 뇌파가 굉장히 안정이 되고 어떤 그 기억력이라든지 집중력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고 봅니다. 또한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 기본적인 동기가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칭찬은 두뇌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 것일까? 탤런트 박윤배 씨에게 실험에 대해 설명하지 않고 그의 뇌파 변화를 알아보기로 했다.
원조 얼짱.
뭐가 뭔지 모르겠어. 누우라 그러니까 그냥 누웠고 뭐 이렇게 머리 뭐 하는 건지 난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들어왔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뇌의 변화를 보여주는 파장인 뇌파. 과연 칭찬을 받으면 뇌는 어떻게 반응을 보이고 그것은 신체에 어떤 영향을 줄까?
아시죠? 음삼이 박윤배 씨.
박윤배 씨에게 주어질 갑작스런 칭찬과 스트레스.
좀 이렇게 칭찬을 좀 해주세요.
촬영팀은 의료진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
박윤배 씨를 보자마자 시작되는 칭찬.
그래요?
TV에서 운절장이라고 놀랬어요, 저. 와, 그 당시에.
계속 이어지는 칭찬에 의연한 척 박윤배 씨. 그러나 뇌파는 의연하지 못했고
괜찮았죠, 한때. <laughs>
괜찮았죠, 한때. 지금도 괜찮으시지만.
지금도
칭찬 앞에 장사 있을까? 칭찬 공세에 박윤배 씨는 말할 수 없이 기분 째지는 상태.
아, 영광이에요.
너무 반가워요.
예.
예.
이제 박윤배 씨에게 스트레스를 팍팍 줄 의료팀 등장.
반가워요, 아주.
저런 얘기 그대로네.
예?
저는 얘기 그대로세요.
그대로요?
예, 시커먼 그대로.
예. <laughs> 눈을 왜 해요?
눈 하신 거예요?
차라리 내가 낫지 않아?
얼짱이라도 훨씬 나, 훨씬 나.
누나 하신 거래.
나도 하겠어, 안 하겠어.
아니, 진짜 못생겼다.
표정은 숨겨도 뇌파는 숨길 수 없고
예, 연예인 별거 아니네.
저 소리 진짜 마음 아프죠, 저거.
빨리 가시오, 빨리 가. 아, 짜증나네, 진짜. 사람을 옆에다 눕혀놓고 어떻게 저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정말. 어우, 승질나네, 진짜.
진짜 짜증난다.
너무 심한 말 했다.
스트레스, 긴장, 분노의 상태에 있을 때 뇌에서는 베타파라는 파장이 생기는데 이는 신체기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한다. 반면 칭찬을 받았을 때는 뇌를 편하게 하는 알파파가 발생, 베타파의 발생을 억제시키는데.
칭찬이라는 것이 한 번의 효과를 나타내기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칭찬이 되면은 결국은 어떤 얘기를 듣는 것 자체가 내 뇌를 변화를 시켜주거든요. 뇌가 바로 신경계, 면역계, 내분비계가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뇌 자체는. 그렇게 되면은 그런 면역 기능이라든지 내분비 기능이라든지 신경 기능 자체가 다 좋아질 수가 있는 거죠.
정말 흥미진진하고.